식으로 올라오고. 넷. 천천히 두 개만. 절대 내려올 때, 팔이 내려올 때 어깨가 이렇게 따라오면 안 돼요. 내려올 때 얘는 같이 뒤로 가면서 오히려 얘가 최대한 늘어날 수 있게끔 얘는 가고 그냥 내려오는 거예요. 쭉 늘려준다. 위로 아래로 늘려준다. 이렇게. Let's go! 하나, 그렇지. 올라왔을 때 팔꿈치 앞으로 나오지 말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아, 너무 낫겠다. 이건 뭐예요? 아니, 뭐 이렇게 뭐 덕, 밀리터리 덕후네. 아주 밀덕이네.
아, 이거 없으면 넘어져.
아, 그쵸, 그쵸. 진짜 이거. 스트레칭 한번. 이렇게 지금 한 열 개씩 해볼게요. 꽉 잡은 상태로 이렇게 살짝 들어요. 꽉 잡은 상태로 팔꿈치 살짝만 올릴게요. 근데 안 잡았는데, 아직 안 잡았는데 팔꿈치부터 나오면 안 돼요. 다 잡아놓고 팔꿈치 앞으로 살짝만. 하나, 그렇지. 꽉 잡아놓고, 잡아놓고, 둘. 최대한 이렇게 잡아놓고, 넷. 더 얘가 여기까지만 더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면 여기까지만 올라가고. 잡아놓고, 그렇지. 오! 그렇지. 오. 일곱, 세 개 남았다. 여덟, 아홉, 네. 얘를 잡았잖아. 그냥 올라오는 게 아니고 올라오는데 얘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올라오는 거야. 대각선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그렇지. 다시 할게. 자, 팔운동 제대로 하는 날입니다. 천천히 꽉 잡아놓고 대각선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천천히 잡아놓고 대각선으로 쭉 하나. 고개 숙이면서 쭉 둘, 그렇지. 어, 좋은데. 셋, 넷, 오, 다섯, 여섯, 일곱, 몸 뒤로 꺾으면 안 돼. 여섯, 여덟, 오케이. 밑에 가운데로 잡고, 넓게 잡고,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빼고, 다섯, 일곱, 네, 이렇게 흔들고, 자, 하나, 너무 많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앉아서 앉아서 여기 앉아서. 아홉, 열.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요 정도는 해야 진심으로 한 거예요. 그렇죠? 요새도 싹 사라졌잖아요. 이 유교선 가운데, 가운데 내가 딱, 오케이?
네.
팔꿈치를 놓고, 자, 얼굴 옆으로. 자, 얘가 안쪽으로 들어오면 팔씨름이 돼버리는 거예요. 새끼손가락에 힘을 줘서 바깥쪽으로. 자, 시작! 하나, 둘, 넷, 둘, 안 잘라요. 원래, 원래 안 되겠으면 우리가 어쩔 수 없이 하나, 둘, 셋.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은 민망하니까 옆에서 찍어주면 이때 가벼워요. 네. 오십 개. 시작. 하나, 그렇지.
I'm on my last straw. I'm broken and I've woken up. I'm done feeding your lies. I've had enough. I can't run your place in this faulty game. And all the words you speak mean nothing more to me, 'cause I
열. 누워서 팔 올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어, 괜찮지 않아요? <laughs> 아, 이상한 거 빨리 진심으로 해야 되는데 팔 운동은 쭉 하고 앉으세요. 오케이. 자, 아니, 안 아파. 끝에 되게 좋으세요. 쪼그리고 앉아있어요. 이렇게. 쭉, 둘, 더 앞으로 내밀어 보세요. 넷, 다섯. 할 때 얘가 살짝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이렇게. 자, 오케이. 하나, 그렇지. 둘, 넷, 한 번만 더 해주세요. 하나, 둘, 그렇지. 셋. 자, 둘, 셋, 넷. 피고, 자, 손 보세요, 손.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끝까지 피기만 하면 돼요. 피기만 하면 돼요. 끝까지 피기만 하면 돼요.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팔꿈치만 다 빼면 돼. 안 뺐잖아. 셋, 그렇지. 안으로 말려주면 괜찮으니까 팔꿈치만 다 빼세요. 넷, 다섯, 열, 마지막에 하나, 하나, 팔꿈치랑 꽉 한번 눌러서 펴줘요. 반대로. 반대로 꽉. 여섯. 그렇죠. 아, 이거 여덟. 아홉. 열. 다섯 개.